울산시와 블라디보스토크시가 우호협력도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 시청에서 열린 양해각서 체결을 계기로 양 도시는 문화와 관광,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Факт подписания даст новый импульс развития взаимоотношений между Россией и Кореей, между городом Владивостоком и городом Ульсан.
울산시는 이번 우호협력도시 협약 체결이 북방경제시대를 여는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극동지역 중심 지역과의 교류가 울산의 경제 도약과 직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북극 항로, 일자리, 조선, 관광 등 많은 분야에 걸쳐 경제 협력 관계를 맺고자 합니다.
현지에서 행사를 주관하는 무역협회는 울산 주도의 북방경제 계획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항만과 북극 항로 개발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울산시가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의견도 개진하고.
부산은 1992년, 인천은 2012년 이미 블라디보스토크와 자매 결연을 맺고 꾸준히 교류를 해온 터라 후발주자인 울산은 공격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북방경제 시대를 맞아 남북러 삼각공조의 중요성이 높아지는 시기에 이번 울산과 블라디보스토크의 교류는 향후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